안녕하세요. 양평 이데아 부동산입니다.
오늘 보실 우리 집은 푸르른 남한강이 정원, 거실, 안방 할 것 없이 어디서든지 가득 펼쳐지는 생활 편리한 강조망 단층 전원주택의 로망 바로 그 집입니다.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이 층 오르내리기 무릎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데 우리 집은 생활하시기 편리한 단층 전원주택으로 거실과 주방이 넓고 주택 전면 창들 모두에서 파란 잔디마당과 푸르른 남한강이 파노라마 힐링 view로 펼쳐집니다. 잘 관리된 파란 잔디마당과 그 앞으로 푸르른 남한강이 한눈에 가득 펼쳐지는 아름다운 전경의 생활 편리한 단층 고급 전원주택입니다. 벚꽃길, 드라이브 코스로 유명한 경기도 양평군 강상면 운심리에 자리합니다. 이 차선 대로에서 사백 미터 시골길로 들어오지만 우리 집 위로 주택단지가 조성되고 있어 육 미터 이상 차량 교행하는 도로로 확장 예정입니다. 주택 전면에 오버헤드도어, 벙커, 주차박스 있습니다. 토지는 보전관리지역의 대지 육백칠십육 제곱미터 이백사 평과 도로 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건물은 연면적 백칠십육 점 이사 제곱미터 쉰세 평으로 일 층 백삼십일 점 팔일 제곱미터 마흔 평, 다락 이십오 점 팔 제곱미터 여덟 평, 주차장 사십사 점 사삼 제곱미터 열세 평입니다. 수도는 마을 공동지하수 사용하고 기름 보일러와 벽난로 난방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 준공 신축이며 방 둘, 다락방, 욕실이입니다. 부동산 불경기 급매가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. 물론 마음에 드시면 가격 조정 가능합니다. 잔디마당, 자연배수 시설 잘 갖추었고 야외 수전으로 파란 잔디마당과 텃밭 관리합니다. 우리 집에서 사백 미터 앞 벚꽃길 아름다운 이 차선 대로에 광주 퇴촌과 양평읍 가는 버스가 많이 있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그 앞 수변공원에는 은퇴 후 즐기는 파크 골프장이 크게 신설 예정입니다.
파노라마 힐링 강조망을 누리기에 여름에 시원한 북동향입니다. 현관 석재 데크 들어서면 폴리싱 타일로 마감해 밝고 넓은 전실입니다. 현관 자동 삼 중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 준공 신축이며 방 둘, 다락방, 욕실이입니다. 벽과 바닥을 타일로 마감해서 관리가 편리하고 환해서 더욱 넓어 보이며 박공형 천정과 전면 통창으로 개방감을 극대화했습니다. 탁 트인 전면 창으로 남한강이 파노라마 힐링 view로 멋지게 펼쳐집니다. 생활 편리한 강조망 단층 전원주택의 로망 바로 그 집입니다. 넓고 밝아 크리스탈 펜던트 등이 더욱 아름답게 빛납니다. 동선 효율 최상의 아일랜드 조리대 갖춘 기역자 큰 주방입니다. 냉장고 두 대 설치 가능한 키 큰 장 배치로 수납을 극대화했습니다. 주방 옆으로 보조주방 세탁 다용도실입니다. 외부 출입 도어가 있어 편리하게 텃밭 드나들며 샐러드 무한 공급받습니다. 이번에 새로 오픈한 강하면 농협 하나로마트가 삼 점 칠 킬로미터, 차량 오 분 거리로 생활 인프라 편리합니다. 접이식 사다리 오르면 성인도 설 수 있는 높이, 다락 이십오 점 팔 제곱미터, 여덟 평, 넓은 공간입니다. 손자 손녀들 최애 공간 다락방입니다. 전면부 거실 쪽으로 오픈이 되어 있어 밝으며 아이들 놀이 공간이나 취미 활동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손색 없는 넓은 공간입니다. 우리 집에서 하남 스타필드가 이십팔 킬로미터, 차량 삼십오 분 거리이고 서울 잠실역도 사십일 킬로미터 거리, 차량 사십 분대 거리로 서울 출퇴근도 가능합니다. 작지만 알찬 작은 방입니다. 벽면에 수납 최상의 시스템 붙박이장을 시공했습니다.
넓고 밝은 큰 방입니다. 큰 창 가득 파노라마 힐링 남한강 강뷰가 멋지게 펼쳐집니다. 광주시 퇴촌과 케이티엑스와 수도권 전철 정차하는 경의중앙선 양평역이 약 십 킬로미터 차량 십오 분 이내 거리로 퇴촌과 양평읍내 병원시장, 은행마트, 관공서 인프라를 가깝게 누립니다. 넓은 방 안쪽으로 파우더룸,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입니다. 은퇴 후 노년을 자연 속에서 즐기면서 사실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을 갖춘 입지의 급급매 고급 전원주택입니다.